안녕하세요. 공단기 영어과 이충권입니다. 자, 2021년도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목에 재시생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했지만 안타깝게도 이번에 점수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안 됐다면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고생 많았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공무원은 이 숫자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정해진 숫자를 제외하고 다 떨어뜨려야 되고요. 그리고 올해는 너무 많은 상황들이 있었죠. 특히 코로나19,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스케줄이 다 꼬이고 자기가 뭐 마지막 스퍼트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연기해버리면 제대로 컨디션 나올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뭐 여러분에게 특별히 내가 다른 어떤 호되게 뭐 꾸짖는 말 이런 말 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마음이. 그래서 이번에 다시 공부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합격할 수 있게 제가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강의를 처음 듣는, 저를 처음 보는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강의를 1년 동안 듣고 커리를 쭉 따라온 학생들도 있겠죠. 이 두 학생들에게 공통으로 해당되는 아주 최적의 학습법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기본적이고 정말 변하지 않는 그런 진리인데 이거를 놓쳐가지고 결과가 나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내가 설명하는 이 말을 절대 마지막까지만 잊지 않는다면 결과적으로 합격을 할 것이고, 그리고 공부해 가는 과정에서도 스트레스도 훨씬 덜 받고 실력이 계속 향상되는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사람들이 힘들 때는, 힘들고 결과가 나쁘게 나올 때 가장 불안할 때가 언젠가 하면 원인을 모를 때입니다. 그 원인을 모르니까 그 해결책도 당연히 모르겠죠. 그래서 내가 그 원인과 그 해결책을 동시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바로 내가 커리큘럼 또는 공부법을 설명을 할 때 그걸 잘 들으시고 공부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혹시 마음이 약간씩 흔들리거나 새로운 생각이 들면 그걸 빨리 버리고 처음에 지금 내가 이야기했던 대로 요 방법으로만 따라가 주신다면 여러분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보시면 다른 선생님 강의를 수강하다가 왔어요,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내 강의를 처음 듣는데 어떤 강의부터 해야 되나요? 라고 하죠. 여러분, 여러분이 일단은 2019년이나 뭐 2020년도에 공부를 많이 했죠. 공부를 하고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쳤을 때 잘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었죠. 문법도 그렇고 구문도 그렇고 읽어지는 것도 그렇고 독해도 그렇고. 그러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적게 풀어서 문제풀이가 적어서 그런 문제를 풀 수 없었는지, 아니면은 그 문제를 우리가 풀 때, 여러분이 풀 때 개념이 떠오르지 않았는지, 개념이 떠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문제를 봤을 때 이게 출제자가 물어보는 게 뭔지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정말 개념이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독해를 해 나감에 있어서 해석도 막힐 때는 정말로 개념이 무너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새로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해야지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을까요? 개념을 단단히 잡는 겁니다. 처음 시작한다는 그런 초심을 가지고 처음부터 개념을 제대로 잡아 나가면 여러분들은 이 남은 시간 동안 공부해서 반드시 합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개념이란 것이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한공비 시리즈가 개념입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비법이라는 건데, 자, 이거는 첫째 문법이라는 게 있고요. 다 똑같죠. 다른 분들도. 구문이란 것도 있고요. 세 번째 독해가 있죠. 이게 한공비입니다. 그리고 한영비라고 해서 한영비, 그러니까 한공비 말고 한영비, 대한민국 영어 비법 뭐 이런 줄임말이긴 한데 여기에 복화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어차피 계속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문법, 구문, 독해를 개념을 어떻게 잡나 하면 이 문법을 배울 때는 세부적인 해석을 배우는 겁니다. 쪼개져 있는 거. 예를 들어서 to부정사를 배우면 이 to를 것이라고 읽으면 되거든요. 동사하는 것. 이렇게 읽는 법을 먼저 배워야 돼요. 읽는 법. 만약에 뭐 ing 나와도 ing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읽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읽는 법을 배우게 되면 부정사를 만약에 배우면 to가 들어있는 건 다 해석이 되거든요. 동명사를 배우면 ing가 들어있는 건 다 해석이 될 거예요. 관계사를 배우면 who, whom, which, that이 다 해석이 됩니다. 그럼 아하, 해석은 된다. 하나씩 한 문장 한 문장, 그러니까 중간중간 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럼 해석이 되면서 두 번째 해야 될 게 문법 문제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딱 밑줄 쳐진 거 딱 보고, 예를 들어서 동사 원형에 밑줄이 딱 쳐져 있어요. 그러면 to부정사가 아닐까 의심하고 앞에 있는 동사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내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관계대명사에 밑줄 쳐 있으면 뒤에 불완전한 문장을 찾고 이렇게 딱딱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개별적인 아주 아주 세밀한 해석을 배우고 문제 푸는 법을 먼저 개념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에서 개념이 뭐냐, 출제되는 걸 찾아내는 거예요. 보자마자 보이게. 수험생은 답을 찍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구문이 뭔가 하면요, 구문은 이렇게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하나로 to succeed, 이게 문장은 아니잖아요. 이게 문장은 아니죠. 이거는 to 부정사라는 문법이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to succeed is easy, 성공하는 것은 쉽다 이러면 주어, 동사 이게 문장이거든요. 이렇게 문장을 배우는 것이 구문이죠. 그러면 이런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만약 하나의 문단 속에. 그러면 이렇게 문단 전체를 배우는 게 독해예요.
독해. 그러면 구문은 해석이죠. Translation. 독해는 reading and comprehension, 이해죠. 그럼 독해는 주제, 제목, 요지 이런 거 찾는 거니까 답을 바로 찍을 수 있게. 그리고 시험장에 가서 20분, 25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이거 다 읽고 풀면 절대로 못 풉니다. 절대로. 절대로 못 풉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를 읽으면 답이 나온다가 있고요. 논리 전개가 있어요. 문제점이 나오면 해결책이 있고, 질문이 나오면 대답이 있고, 통념이 나오면 반박이 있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서 답을 찍게 만드는 게 독해라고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하나 문법적인 해석, 그게 모인 구문, 문장, 그것들이 모인 문단, 이거 배우면 일단은 한번 끝나잖아요. 한 번. 그리고 이거에서 벗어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거의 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있죠. 항공비를 다 끝냈습니다. 항공비 끝냈습니다. 뭘 끝냈어요? 다시 물어볼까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얼마나 놓친 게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자기가 아는 것도 아는 것과 적용하는 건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 번 들었을 때는 아는 거고 두 번, 세 번 반복됐을 때 그게 적용할 수 있어요. 적용이 되면 이제 문제가 풀리는 거죠. 그 단계를 못 넘어가고 바로 문제풀이부터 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게 어디서 빵꾸 나는지 하나도 못 찾아요, 절대. 그러니 처음부터 공부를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죠. 복화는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외워나가는데 이게 그냥 단순한 연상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나중에 다 헷갈리니까 접두어와 어근과 어미와 동의어, 반의어, 혼동어휘까지 잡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서 기본을 먼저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는 초시생이나 재시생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시생이 초시생보다 훨씬 더 유리하겠죠. 왜? 한 번 봤기 때문에 다시 보게 되면 빈 곳을 더 찾아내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처음 한 번 듣고 6개월 만에 또는 1년 이내에 합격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일까요? 반복을 했다는 거죠. 마치 재시, 삼시 하는 것처럼 계속 반복을 해 나가면서 문제풀이까지 갔다는 거죠. 이렇게 항공비를 잡는 게 이게 거의 전체 다 합쳐서 50% 이상 먹어야 돼요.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공비가 딱 끝나잖아요. 끝나면 두 번째는 이제 기출을 하는 거예요. 기출을 200제, 이게 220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올해는. 그런데 기출이라는 것이 여러분 이미 알고 있듯이 이미 출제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미 출제된 거를 여기 항공비에서 배운 거를 가지고 여기에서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자기가 문제를 풀면서 이거는 어떻게 푸는 거고 이거는 왜 틀렸고 아는 거지. 문제부터 푸는 게 어디 있어요. 미친 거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하면서 이제 기출을 하게 되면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 과거에 이렇게 출제됐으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출제될 것이다가 예측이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얘를 복습할 때 보는 눈이 달라지죠. 또 복습을 해 나가겠죠. 그래서 기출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이제 세 번째 어떻게 출제될 건가 예측이 되잖아요. 그래서 실전 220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단 한 권짜리로는 아마 최고죠. 가장 판매가 높죠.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면 여기에서 너무 많이 출제가 되니까 뭐 할 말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실전 220제를 이렇게 보고 다시 큰일 났다. 이 항공비를 얘 공부하면서도 복습을 해야 되고요. 얘 공부하면서 당연히 복습을 해야 돼요. 여기에서 우리가 보면서 항공비 어디에 있더라 어디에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읽어야지 별도의 문제로 이해를 하면 절대로 여러분 무너집니다. 문제가 좀 바뀌어 나왔을 때. 알겠죠? 아무리 문제가 바뀌고 새롭게 나와도 어차피 항공비 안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얘를 1년 내내 복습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항공비를 한 번 볼 때 10시간 걸리면 두 번 볼 때 20시간 걸리고 세 번 볼 때 30시간 걸리고 태어나서 공부 잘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1회독 할 때 10시간 걸렸으면 2회독 할 때는 7시간, 3회독 할 때는 3시간에서 5시간, 4회독, 5회독 할 때는 한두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도 훨씬 더 작게 걸릴 뿐더러 효율성도 훨씬 더 높아지죠. 그렇다면 이게 점점 더 수월해지죠. 이걸 계속 반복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현장 가서 실수를 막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동형이라는 거 하죠. 동형 모의고사라는 걸 합니다. 이 동형 모의고사는 커리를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사실 한 권짜리거든요. 책 한 권짜리. 조금 두껍게 만들면 책 한 권짜리예요. 이게 한 권, 이거 두 권, 세 권, 네 권으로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커리가 압축적이니까 우리는 계속 반복하면서 이게 망각할 수 있는 게 적어져요. 그러니까 계속 가지고 가는 거죠. 그러면 동형 모의고사에서는 우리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현장하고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OMR 카드까지 똑같이 해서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시간을 정해놓고 얘를 OMR 카드 딱 해서 약간 긴장을 느끼면서 풀어요. 푼 다음에 이게 완벽하면 거의 다 풀릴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인지라 여기서 또 틀립니다. 여기서 틀린 거는 내가 이제 강의를 하겠죠. 강의를 해서 아, 사실은 여기에서 나온 것이다, 여기서 나온 것이다 설명하지, 지금까지 설명하지 않았던 새로운 내용이라고 설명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뭐 15점, 20점, 30점 상관없습니다. 지금 60점, 70점 좋아요. 지금 60점, 70점 나왔다. 근데 왜 그 다음 해에 1년 내내 공부했는데 90점, 100점이 안 나오고 왜 또 60점, 70점인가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는 계속 빵꾸가 났다는 거예요. 개념이 빵꾸가 나서 물이 샜다는 거죠. 그래서 빵꾸 난 개념을 메우고 모르는 것을 줄여나간 때, 이 모르는 것을 줄여나가는데 문제에서 줄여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풀면서 항공비에서 자꾸 빵꾸 난 걸 줄여나가는 거죠. 이렇게 보세요. 건물을 높게 쌓으려면 바닥이 제일 단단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한 군데라도 빈 곳이 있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잖아. 근데 이건 진짜 단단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서 뭐가 빈지도 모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 나가면서 혹시 기출하면서 우리가 노리는 게 뭐냐? 항공비에서 잊어먹은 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실전에서 우리가 노리는 것이 뭐냐? 항공비에서 잊어먹은 걸 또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동형은 또 뭐냐? 항공비에서 잊어먹은 걸 또 찾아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새로운 거는 딱 여기 단어밖에 없거든요. 단어만 제외하고는 다 똑같은 걸 반복하는데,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에는 영어 공부하는데 3시간, 5시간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뭐 2시간, 1시간만 공부해도 같은 양을 더 효율성이 높게 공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단기의 합격 수기를 보시면 될 거예요. 이충권 합격 수기 보면 어떻게 공부했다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강의 후기 이런 거 보시면 어떻게 어떻게 공부를 해서 이런 이런 점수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다 이야기하고 있을 거예요. 이 이야기. 지금 이 이야기는 이거 딴 데 돌려보세요. 뒤로. 이게 지금 똑같이 적용되거든요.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 더 하려고 하는데 처음부터 다시, 이게 당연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죠. 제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이런 문제를 못 풀어서 틀린 게 아니라 이게 빵꾸 났기 때문에 틀린 건데 당연히 이거부터 다시 해야 되죠. 만약에 건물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꼭대기부터 다시 짓습니까? 아니면은 바닥 공사부터 다시 해야 되나요? 바닥 공사부터 다시 해야지. 무너진 이유가 위에서 잘못돼서 무너진 게 아니라 밑에서 잘못돼서 무너진 건데, 그러면 밑에 거를 먼저 다져야지 이게 또 올릴 거 아니에요. 근데 너무나 당연한 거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상당히 답답하죠. 그런데 바닥 공사를 새로 한다 칩시다. 근데 밑에 밑바닥 공사는 이미 해놨다. 그러면 시간이 훨씬 더 적게 들고 더 단단하게 하고 시멘트도 한번 더 붓고 더 단단하게 해서 더 단단하게 올라가겠죠. 그런데 시간은 더 적게 걸리겠죠. 그러면 여부터 하는 게 당연하죠. 질문할 거리도 안 되죠. 질문할 거리도 없습니다. 그러면 합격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저는 작년에 강의했던 거예요. 올해 다 보고 또 보완하겠죠. 내 강의 중에 가장 최고의 강의는 지금 강의입니다. 작년 강의도 아니고 재작년 강의도 아닙니다. 내가 계속 변화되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걱정을 하지 마세요. 내가 여러분이 시험 준비하는 그 과정은 내가 이미 연구가 다 끝난 상태고, 그러면 뭐 어떤 식으로건 내가 강의하는 거 따라오게 되면 작년에 배운 학생이건 처음 듣는 학생이건 가장 최고의 강의를 듣고 합격의 길로 갈 수 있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하고 뭐 마음도 안 잡아지고 8월, 뭐 7월 말까지만 쉬고 8월부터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떨어지려고 하는 짓이거든요. 여러분 시험 치기 전에 일주일 전에 무슨 생각했어요? 한 달만 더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죠. 지금 바로 그거예요. 지금 일주일 넘게 열흘 넘게 남은 이 시간을 놀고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또 떨어지겠다는 거거든요. 나 같으면 나의 평생이 달려있는 이 시험을 목전에 두고 절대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을 합니다.
자, 여러분 말이 뭐 대단히 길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많이 생각하고 이야기한 거니까 꼭 그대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항공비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